안녕하세요. 풍수여인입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정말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견뎌내셨습니까? 혼자서 가족을 책임지며 온갖 어려움을 겪어오셨던 그 모든 세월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2025년 10월은 그동안 여러분이 흘린 눈물과 땀방울이 모두 보상받는 기적 같은 달이 될 것입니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깊어가는 가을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에도 드디어 황금빛 전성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이번 10월은 55년생 양띠 여러분에게 있어 인생 최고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운명적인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막혔던 모든 일들이 물 흐르듯 해결되기 시작하고 상상도 못했던 기회들이 연달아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 2025년 을사년 10월 55년생 양띠 여러분의 운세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건강운부터 시작해서 이동운, 가족운, 귀인운, 그리고 재물운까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모든 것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10월에 대박 행운을 부르는 특별한 로또 번호와 인생을 바꿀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최고의 길일, 그리고 여러분의 운명을 상승시켜줄 신비한 색상까지 모든 비밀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반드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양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희 풍수여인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양띠 여러분의 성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분들은 마치 깊어가는 가을 산처럼 깊이 있는 내면의 힘과 부드러운 포용력을 지닌 존재로 살아오셨습니다. 어려서부터 타고난 온화함과 배려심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셨고 어떤 시련이 와도 굴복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마치 순한 양처럼 평화를 사랑하시고 다른 사람과의 조화를 중시하시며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자신을 아끼지 않는 진정한 사랑의 화신이십니다. 하지만 이런 깊은 배려와 온화함도 때로는 과도한 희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까지 세심하게 챙기다 보니 때로는 마음의 짐이 쌓이고 자신의 욕구를 뒤로 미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때론 이런 섬세함이 지나쳐서 결정적인 순간에 망설이는 경우도 있었죠. 그러나 2025년 10월은 이런 여러분의 특성이 오히려 더 큰 행운을 끌어들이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달은 마치 가을 추수의 계절처럼 지금까지 꾸준히 베풀어온 따뜻함과 배려가 결실을 맺으며 진정한 보답의 기쁨을 만끽하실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조용히 도와주신 분들이 예상치 못한 큰 은혜로 보답해주는 가슴 벅찬 순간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2025년 10월 여러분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다가오는 10월은 그동안 무시했던 건강관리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차가워진 가을 공기와 함께 우리 몸과 마음도 새로운 활력을 충전할 수 있는 최고의 시기입니다. 10월의 맑고 청량한 기운은 그동안 무더위로 지친 몸의 생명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특히 순환기 건강에서 놀라운 개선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10월 초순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가을 산의 신선한 바람처럼 심폐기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그동안 숨이 가빴던 분들이 깊은 호흡을 할 수 있게 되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어 전체적인 컨디션이 향상될 것입니다. 특히 양띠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함이 되살아나면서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질 것입니다. 요가나 명상, 산책 등의 활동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동시에 책임져 줄 것입니다. 하지만 급격한 일교차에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과 밤의 큰 온도차로 인한 감기 예방을 위해 보온에 신경 쓰시고 따뜻한 허브차나 꿀차로 몸의 온도를 조절해 주세요. 10월 하순으로 갈수록 소화 기능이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그동안 속이 더부룩했던 분들이 음식을 즐겁게 드실 수 있게 되고 영양 흡수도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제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시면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 밤, 대추 등의 가을 과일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도와줄 것입니다. 어깨와 목 주변에 불편함이 있으셨던 분들은 10월 중순 이후부터 점차 호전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뜻한 마사지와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면 더욱 빠른 회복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10월은 또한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였던 불안감과 우울한 마음들이 가을바람과 함께 사라지고 마음의 평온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서예나 원예, 악기 연주 등의 취미 활동이 마음의 안정에 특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2025년 10월 여러분의 이동운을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에게 10월은 마치 나뭇잎들의 변화처럼 새로운 환경으로의 변화가 큰 행운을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머물렀던 편안한 공간에서 벗어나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의 큰 도약이 될 것입니다. 10월 한 달 동안은 서쪽이나 서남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특히 길합니다. 이사를 계획하고 계시거나 새로운 사업장을 알아보고 계신다면 이 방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산이나 언덕 근처, 넓은 공원이 내려다 보이는 장소는 양띠 여러분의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정과 잘 어울려 마음의 안정과 새로운 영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단풍 나들이나 오랜 지인들과의 여행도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10월 중순 이후로는 북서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재물운과 인간관계 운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이 시기에는 먼 거리를 가는 것보다는 가까운 거리를 자주 오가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새로운 거주지나 사무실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자연 채광이 좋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을 선택하세요. 특히 현관문이 서향이거나 서남향인 곳이 양띠 여러분의 운기를 크게 상승시켜 줄 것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한 이동보다는 자연 친화적인 이동 방식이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여유롭게 주변 풍경을 감상하며 이동하는 것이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2025년 10월 여러분의 가족운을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다가오는 10월은 마치 따뜻한 가족 모임처럼 가족들과의 유대가 더욱 깊어지고 화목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바쁜 생활로 소홀했던 가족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는 기쁨을 맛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10월 초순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가을 단풍이 고운 색으로 물들듯 가족들 사이의 오해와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소될 것입니다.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소통의 창이 열리며 서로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감사의 마음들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면서 가족 전체의 따뜻한 온기가 감돌 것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한층 더 성숙해지고 깊어질 것입니다. 양띠 여러분의 온화한 사랑이 드디어 인정받으며 서로에 대한 고마움을 새삼 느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함께 문화 활동을 즐기거나 여행을 계획하는 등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기회도 생길 것입니다. 10월 하순으로 갈수록 부모님이나 연로하신 어르신들과의 관계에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걱정이 좋은 소식으로 바뀌거나 오래된 가족 간의 문제가 원만하게 해결되는 기쁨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형제자매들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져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문제나 부동산 관련 일들이 가족들의 협력으로 순조롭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거나 좋은 소식이 연달아 들려올 수 있으니 가족 모임의 시간을 자주 가져보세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이나 차 한 잔의 여유가 더 큰 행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제 2025년 10월 여러분의 귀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다가오는 10월은 마치 가을 하늘의 높고 푸른 기운처럼 소중한 인연들이 여러분의 삶을 크게 변화시켜줄 특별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베풀어온 온화함과 배려가 드디어 큰 보답으로 돌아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줄 것입니다. 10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가을 햇살이 따스하듯 새로운 귀인들과의 만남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 현장에서 만나는 고객이나 협력업체 중에서 여러분의 진실한 마음을 알아보고 큰 기회를 제공해주는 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분들은 마치 등대처럼 여러분의 앞길을 환하게 비춰주며 지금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겸허한 마음으로 경험 많은 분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작은 가르침 하나라도 허투루 여기지 마세요. 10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오래된 인연들 중에서 특별한 도움을 주는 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마치 가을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듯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옛 친구나 선후배가 갑자기 연락을 해오며 귀중한 정보나 기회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 친구나 과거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이 뜻밖의 사업 기회나 투자 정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젊은 세대나 후배들로부터도 신선한 아이디어와 적극적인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양띠 여러분의 온화하고 포용력 있는 성격이 젊은 분들의 마음을 움직여 서로 윈윈하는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트렌드에 대한 정보도 이들을 통해 얻을 수 있어 시대 변화에 뒤처지지 않고 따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귀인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방향을 살펴보면 10월 전반기에는 서남쪽과 서쪽에서 오는 인연에 주목하세요. 이 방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숨은 재능과 가능성을 발견해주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10월 후반기에는 북쪽과 북동쪽 방향의 인연이 빛을 발합니다. 이 시기에는 재정관리나 투자 관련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과의 만남이 특히 의미가 클 것입니다. 귀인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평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함과 성실함을 더욱 발휘하세요. 작은 부탁이라도 성심껏 들어주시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진심으로 공감해 주세요. 마치 순한 양처럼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의 마음이 주변 사람들의 깊은 신뢰를 얻어 더 많은 귀인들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이제 2025년 10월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다가오는 10월은 마치 가을 수확처럼 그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노력이 풍성한 결실로 돌아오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양띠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함과 신뢰성이 드디어 빛을 발하며 경제적 안정과 더불어 새로운 재물의 기회가 활짝 열릴 것입니다. 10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기존에 관심을 두었던 분야에서 예상보다 큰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치 가을 햇살이 곡식을 익게 하듯 여러분의 신중한 판단력과 꾸준한 노력이 만나 안정적인 수입 증가로 이어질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이 분야에 투자하고 계셨다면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양띠 여러분의 신중한 성격답게 무리한 투자보다는 충분한 검토와 준비 후에 행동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0월 중순 이후로는 새로운 수입원이나 부업의 기회가 구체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인맥이나 전문 기술을 활용해서 추가적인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온라인 사업이나 컨설팅을 통한 수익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10월 하순으로 갈수록 예금이나 적금에서 예상외의 이자 수익이나 만기 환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제시하는 새로운 상품들 중에서 여러분의 재정 상황에 완벽하게 맞는 조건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연금이나 보험 관련해서도 유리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관련 서류들을 점검해 보세요. 또한 10월은 가계 경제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구독료나 고정비를 줄이고 효율적인 자산 관리를 통해 매월 더 많은 금액을 저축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세요. 작은 절약의 습관이 모여 큰 목돈으로 불어나는 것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재물운을 더욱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서남쪽과 서북쪽 방향에 특별한 관심을 가져보세요. 서남쪽은 토의 기운으로 재물 축적에 도움이 되고 서북쪽은 금의 기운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2025년 10월 여러분의 마지막 운세인 사업운과 직장운을 살펴보겠습니다. 55년생 양띠 여러분, 10월은 마치 가을 하늘처럼 높고 푸른 비전을 품고 사업과 직장에서 여러분의 진가가 한껏 발휘될 시기입니다. 그동안 성실하게 쌓아온 실력과 신용이 드디어 인정받으며 새로운 도약과 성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기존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은 10월 초부터 중순까지 새로운 고객층 확보나 시장 확장의 기회가 구체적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마치 가을 햇살이 곡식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듯 새로운 아이디어와 전략들이 사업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여러분의 온화함과 전문성을 크게 인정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승진이나 부서 이동, 중요한 프로젝트 책임자로 발탁되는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욱 적극적인 자세로 업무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10월 중순 이후로는 새로운 사업 파트너나 투자자와의 좋은 만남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양띠 여러분의 진실하고 신뢰할 만한 성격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 장기적으로 윈윈할 수 있는 관계를 구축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10월 하순이 특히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사업 계획이나 아이템이 구체적인 실행 단계에 들어갈 수 있는 실질적인 기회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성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한 시장 분석과 준비를 통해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운이 가장 활발해지는 방향은 서남쪽과 서쪽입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할 때 이 방향을 고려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서비스업이나 유통업, 상담 관련 사업이 특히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힐링이나 치유 관련 사업이나 미용, 패션 관련 업무도 양띠 여러분의 온화한 성격과 잘 어울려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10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행운을 극대화해줄 특별한 로또 번호와 길일 그리고 행운의 색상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풍수의 기운과 음양오행의 조화를 바탕으로 55년생 양띠 여러분만을 위한 행운의 숫자들을 엄선했습니다. 이 숫자들은 마치 가을밤 하늘의 달처럼 여러분의 앞길을 밝혀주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번호는 7번입니다. 7번은 서방금에 완성된 기운을 담고 있어 양띠의 온화한 성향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신비로운 힘과 깊은 지혜를 상징하는 이 숫자는 10월 초순에 특히 강한 행운의 기운을 발산할 것입니다. 7번은 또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여 여러분의 소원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두 번째 번호는 12번입니다. 12번은 수토에 조화로운 기운을 담고 있어 지속적인 발전과 안정적인 재물 축적을 약속합니다. 양띠의 부드러운 성격과 만나 착실한 성취를 가져다줄 특별한 숫자입니다. 12번은 달의 주기를 나타내어 여러분의 직감력과 감수성을 더욱 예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번호는 19번입니다. 19번은 화토의 역동적인 기운을 품고 있어 새로운 도전과 변화에서 큰 성공을 가져다주는 숫자입니다. 불의 열정과 흙의 안정성이 어우러져 확실한 성과를 보장해 줄 것입니다. 19번은 태양의 빛을 받은 대지처럼 모든 것을 풍요롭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모든 계획이 풍성한 결실을 맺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네 번째 번호는 25번입니다. 25번은 토금의 완벽한 균형을 나타내며 지혜로운 판단력과 풍부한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숫자입니다. 양띠의 신중한 성격과 어우러져 올바른 선택을 도와줄 것입니다. 25번은 대지의 포용력과 금속의 견고함이 결합되어 여러분의 모든 노력이 확실한 보상으로 돌아오게 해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번호는 31번입니다. 31번은 양띠의 본명수 중 하나로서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숫자입니다. 목화의 생명력 넘치는 기운이 가득하여 가족운과 재물운을 동시에 상승시켜줍니다. 31번은 새로운 시작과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하여 여러분이 시작하는 모든 일에 생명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번호는 37번입니다. 37번은 금수에 깊이 있는 기운을 품고 있어 새로운 기회와 변화에서 큰 성공을 가져다주는 숫자입니다. 금속의 단단함과 물의 유연함이 어우러져 어떤 상황에서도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37번은 지혜의 샘물처럼 여러분의 내면에서 솟아나는 직관력을 더욱 예리하게 만들어 중요한 순간마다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번호는 44번입니다.
44번은 토목의 풍요로운 기운을 담고 있어 물질적 안정과 정신적 만족을 동시에 가져다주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대지의 너그러움과 나무의 성장력이 어우러져 지속적인 번영을 약속합니다. 44번은 또한 쌍수의 힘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배가 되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여덟 번째이자 마지막 번호는 36번입니다. 36번은 수와 의 음양 조화를 상징하여 끊임없는 발전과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숫자입니다. 물과 불의 완벽한 균형이 만들어내는 조화로운 에너지가 여러분의 인생의 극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36번은 하늘의 36개 별자리를 의미하기도 하여 우주의 모든 길성이 여러분을 보호하고 도와줄 것입니다. 이 8개의 특별한 번호들은 10월 중순과 하순에 더욱 강한 행운의 기운을 발산할 것입니다. 특히 10월 7일, 16일, 25일은 로또 구매나 중요한 선택을 하기에 가장 좋은 길일입니다. 이 날짜들은 양띠의 길성과 10월의 기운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시점들입니다. 10월 7일은 칠성의 힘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날로서 새로운 시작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이날은 특히 사업 관련 계약이나 투자 결정에 매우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0월 16일은 보름달 이후에 안정된 기운이 흐르는 날로서 부동산 관련 계약이나 이사, 혼담 등 인생의 중요한 일들을 처리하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이날의 기운은 여러분의 모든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10월 25일은 가을의 깊은 기운이 절정에 달하는 날로서 재물운과 귀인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특별한 날입니다. 이날은 특히 로또 구매나 투자, 중요한 만남을 가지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중요한 계약서 서명이나 투자 결정, 이사날 선택 등 인생의 큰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이 날짜들을 활용해 보세요. 10월에 여러분의 운을 상승시켜줄 행운의 색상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보라색입니다. 연보라색은 가을 저녁 하늘의 부드러운 빛처럼 평화와 지혜를 상징하는 색상으로 정신적 안정과 직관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줍니다. 지갑이나 액세서리에 연보라색 아이템을 활용해 보세요. 양띠의 온화한 성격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크림색입니다. 크림색은 따뜻한 포용력과 안정감을 나타내는 색상으로 양띠의 부드러운 성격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옷차림이나 인테리어에 크림색을 활용하면 가족운과 건강운이 상승할 것입니다. 크림색은 또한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여 여러분이 새롭게 도전하는 모든 일에 순조로운 흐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연두색입니다. 연두색은 새싹의 생명력과 희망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 새로운 성장과 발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사업이나 직장에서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연두색 아이템을 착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두색은 자연의 치유력을 상징하여 스트레스 해소와 건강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진주색입니다. 진주색은 품격과 우아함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인간관계와 귀인운 향상에 특별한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협상이 있을 때 진주색 계열의 옷차림을 하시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진주색은 또한 달의 신비로운 힘을 상징하여 여러분의 직감력과 판단력을 더욱 예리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러한 색상들은 특히 10월 하반기에 더욱 강한 기운을 발휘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로또는 마치 가을 하늘의 별 구경처럼 가볍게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기대보다는 소소한 행운을 바라는 마음으로 접근하세요. 진정한 행운은 매일매일의 성실함과 꾸준한 노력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에서 시작되니까요. 양띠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함과 배려심이야말로 가장 큰 행운의 열쇠입니다. 작은 친절 하나, 진심 어린 미소 하나가 여러분에게 상상할 수 없는 큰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025년 10월은 우리 55년생 양띠 여러분께 마음의 평화와 물질적 풍요를 동시에 선사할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오신 온화함과 신뢰라는 소중한 자산을 바탕으로 든든하면서도 희망찬 발걸음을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제는 여러분이 행복해지실 차례입니다. 10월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전환점을 통해 더 큰 기쁨과 만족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더 큰 건강과 행복 그리고 풍요로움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 풍수여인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께서 바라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그 마음으로 댓글로 적어주시어 하나하나씩 읽어가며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모든 날이 밝게 빛날 구독자 여러분들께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년 10월 양띠 여러분 진심으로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풍수여인이었습니다.